자, 사주는 운도 중요하지만은 사주 속에 흘러가는 신명도 있고, 또 사주 속에서 보면 풍수도 있고, 그보다 더 중요한 사주 속에 음신이라는 게 있어요. 음신. 이거 나중에 내가 가르치겠지만은 오늘 여기에서 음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아무리 좋고 화려한 이론도 필요 없습니다. 맞아야 됩니다. 그죠? 자, 맞아야 좋은 학문이지 맞지 않은 학문은 좋은 거 아니죠. 안 맞으면 안 좋은 학문이다. <laughs> 아시겠죠? 자, 사주 한번 내보세요. 사주를 하나 예를 들어서 봐줄게요. 내보세요. 아? 을사? 자, 을사, 계미,
개미, 갑신,
갑진, 갑신, 무진, 남자, 여자, 여자.
갑신, 무진, 여자.
자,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될 때 제일 중요한 건 내 몸에 누가 실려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 몸에 누가 실렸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그걸 찾을 때는 내 몸에 실린 사람이 누구냐 이 말입니다. 이게 십신으로 가서 편관이 되죠. 편관이라서 아, 내 몸주가 누구? 편관이 내 몸주네, 이렇게요. 편관이 내 몸주예요. 근데 내 몸주가 뭘 원합니까? 이러죠. 내 몸주가 어디로 연결되어 있어? 옆으로 되어 있어요. 진으로 갔죠? 지금 이거가 뭐예요? 편재죠. 편재. 합해서 뭐가 됐어요? 수가 됐어요. 수가 낸 데는 인성이죠. 자, 이렇게 합니다. 내 몸주는 공부를 해서 돈을 좀 벌려고 하는가 봐. <laughs> 웃기죠? 무슨 공부? 몰라. 몸주가 알아서 하는 공부. 몸주가 알아서 하는 공부. 내 몸주는 자, 공부. 알고 있는 공부, 모르고 있는 공부. 내가 공부를 잘해, 못해. 이럴 때 물을 때는 드러난 거는 하는 거고, 감춰진 거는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자수가 인성이죠. 인성이 없죠. 감춰져가 있죠. 내가 남들 모르게 공부를 좀 해가지고 돈을 좀 많이 벌으시면 좋겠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잘하나 못하나 이거잖아요. 그 신자진 수국에 목이 잘 타고 노나 못타고 노나 이것만 보면 돼요. 자, 내가 나 갑목이에요. 갑목이 나무 물을 있어야 되겠어요? 없어야 되겠어요? 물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되죠. 그래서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처음에는 이 양반이 안 했죠. 왜요? 자, 이렇게 갑니다. 이게 누구예요?
신으로 봐도 알아요. 신으로. 이게 아까 누구라? 노중. 누구? 겁재노중. 겁재노중이라 했어요. 자, 이 겁재노중이니까 이 사주선수에 봤을 때 겁재노중은 누구냐면 이 자리 누구 자리? 조상 자리죠. 조상에서 집 나가가지고 안 오신 분이 있어. 뭐하러 나갔어요? 수가 뭐하러 나갔어요? 수가. 자, 사신합, 수, 여섯 명이 뭐야? 인수. 뭐하러 나갔어? 공부하러 나갔어. 공부하러 나가서 왔다 안 왔다? 뭐 죽어버려. <laughs> 자, 그러면은 공부를 하러 나가고 죽었으니까 내가 그러면은 이 노중이 나를 끄잡 땡겨서 안 끄잡 땡겨서? 끄잡 땡겨. 그럼 이 사람 나 어렸을 때 어떻게? 밖으로 티 나갔네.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이게 사주 아니잖아요. 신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 밖에 공부하기 싫어갖고 한번 밖에 톡했다더라. <laughs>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후회했으니까 뒤에, 그죠? 뒤에 정신 차리고 하려고 한다. 무슨 공부하느냐? 무슨 공부하느냐? 내가 봐도 돼. 그러면은 내가 무슨 공부하느냐? 이 말이죠. 내가 무슨 공부하겠어요? 돈을 벌려고 하는 공부는 여섯 개 사람은 돼. 내가 하고 싶은 공부와 돈 벌어서 하는 공부 틀려요. 내가 하고 싶은 공부는 갑신에서 가죠. 자, 갑신이 여기죠. 갑을, 병정, 무죠. 자, 뭘 하고 싶어요? 무슨 공부하고 싶어요? 돈 버는 공부하고 싶어요. 돈 버는 공부. 나는 돈 버는 공부하고 싶어요. 돈 벌고 돈을 벌려고 공부를 하는 것이지. 잘 써봐요. 그죠? 자, 내가 돈이 있어요. 돈이 있으면 무슨 공부하겠냐고 거꾸로 가세요. 그죠? 무진에서 가세요. 무진이 어디에요? 여기죠? 자, 여기 무진이에요. 자, 여기서 무예요. 이거 진이니까 무잖아. 무에서 거꾸로 가세요. 자, 어디까지 간다? 자까지 가면 돼. 무 다음에 뭐야? 정, 정, 병, 을, 갑, 갑자. 그죠? 갑자. 내가 돈 있으면 뭐 된다? 친구들하고 어울려갖고 놀러 가려고 여행 가려고. 제 양반 돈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 형제들 끄시고 친구들하고 놀러 가고 여행 가고 싶어요. 이야, 참 좋네. 아시겠죠? 이게 바로 음신인데 계산만 정확하게 하면 이 사람이 하고 있는 걸 다 알아내요. 근데 이걸 모르니까 어떻게 한다? 갑은 기토를 벌써 도충하기 기토가 지듯. 그 뭐 기자라 뭐 기자가 말이 있나? 그 야가 생기는 개수가 와서 계좌 말이 안 맞는 소리 하지 마라. 이런 소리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소리 하는 게 아니고 계산을 정확하게 해가지고 정확하게 잡아라. 그러면은 답이 정확하게 나온다. 아시겠어요?
아직까지 다 모릅니다.
어떻게 저래 정확하게 나오지?
예?
어떻게 저래 심리를 정확하게 나올까?
아, 이게 이렇게, 그런 내가 그랬잖아. 사주는 사주 팔자잖아, 팔자. 팔자는 내 관상을 했잖아. 나머지는 352잖아. 요 사이에 다 찡겨 있어요. 밑에 다 찡겨 있으니까 그거를 찾아 이야기하는 건데, 그게 밑에만 글자가 또 되는 게 아니고 사람은 글자가 위에 생각하는 글자가 밑에 받쳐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나는 돈을 벌기 싶어서 공부를 합니다. 이랬어요. 근데 내가 돈이 있으면 나는 친구들하고 여행 가고 싶어요. 이제 무슨 여행 가고 싶으니까 제일 좋고 비싼 배, 뭐 크루즈 여행 가고 싶어요. 저 양반 크루즈 여행 타고 가고 싶다. 이렇게 비행기 타고 간다고요? 아, 비행기 안 타요. 크루즈 여행 가. 물어봐. 내 말 맞는가 안 맞는가? 어?
맞아요.
맞아.
조금 없으니까요.
아시겠어요? 이게 우리가 볼 때는 별것 아닌 거지만은 사주는 정확하게 계산하면 정확한 답이 탁 나와요. 이거를 모르니까 천남은 헛소리하고 운잡고
공부하면 되는가요?
공부하면 되느냐고요? 자, 너무 많이 해서 문제죠. 갑목이 진토에 올라탔어요. 멀미하죠? 멀미해요, 안 해요? 갑목이 뿌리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자, 갑목이 뿌리가 강해요, 약해요? 약해요. 약한데 물을 지금 이 범람하고 있는 물 위에 올라탔어요. 그럼 뭐예요? 배를 탄 형상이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크루즈로 하는 거예요. 크루즈인데 최 좋은 배가 크루즈죠. 자, 갑목이 인수에 있어요. 인수가 뭐예요? 신자지 합수니까 물이 어마어마하죠. 그럼 뭐야? 많은 공부를 하고 싶다. 이것저것 때만 걸 다 하고 싶은데 용량 부족이죠. 멀미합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이 말이죠. 이거예요. 이게 이제 기회가 되면은 음신에 대해서도 가르치는데 아마 다음 시간 때쯤까지는 기초를 깔아야 될 것 같아요. 기초를 깔고 그 다음에 풍수 기초 깔고 하나 음신에 가서 음신 기초 깔아줄 테니까 그래서 사주를 풀고 들어가면은 아, 이렇구나 이렇게 하면 아시겠죠? 고생하셨어요.